말씀드리는 이 법시태가 이 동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명한 학자들을 통해서 이미 다 만들어 놓았고 이렇게 표기를 해 놓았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직설법, 가정법, 소원법, 명령법, 부정사, 분사, 명령분사, 또 미완료, 법시태 이런 내용들을 I는 직설법인데 직설법은 어떤 뜻이다, S는 가정법인데 가정법은 어떤 뜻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내용들을 확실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나면은 원문을 보고 해석함에 있어서 참 정말로 엄청나게 도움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분사와 명령 분사는 별도로 떼어서 예, 설명을, 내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별도로 떼어서 분사와 명령 분사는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에서는 미완료가 있었습니다. 이 미완료라고 하는 건 계속 과거, 현재, 미래가 다 포함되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현재, 현 시점부터를 말씀하고 있다. P로 표기하는데 뭐뭐 하고 있다. 현 시점부터를 현재로 말합니다. 미래, 앞으로 되어질 것들, 뭐뭐 할 것이다. 일하러 갈 것이다. 회사에 갈 것이다. 교회에 갈 것이다. 이 전부 다 미래입니다. 예, 과거라고 하는 것은 예, 뭐뭇을 했다. 뭐뭇을 했다라고 할 때는 이미 어떤 행동이 완전히 끝나버린 거예요. 이렇게 끝났을 때에 이미 끝난 것을 과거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완료가 있는데 완료는 R로 표기합니다. 어떤 일을 계속 해오다가 지금 현재 완료가 된 것을 현재 완료라고 한다. 해석 방법은 뭐뭇을 해왔다. 그래서 어떤 일이 옛날부터 쭉 진행되어져 오다가 진행되어진 그 일이 바로 전에 완료가 되어진 것, 그것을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왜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해석은 어떻게 하느냐? 뭐뭇을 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예, 과거 완료가 있는데 과거 완료는 L로 표기를 합니다.
과거 완료는 L로 표기합니다. 과거 완료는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그보다 더 먼저 시점에서 과거에 완료된 동작이나 과거 완료이다. 다시 말하면 과거보다 그 전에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의 그 일을 마친 것을 과거 완료라고 한다. 해석 방법은 뭐뭇을 해왔다. 과거 어떤 시점에 뭐뭐 하고 있었다. 또는 뭐뭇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아주 옛날에 어떤 일이 일어났고 그 일이 성취가 이미 되어졌는데 그 때가 어느 때인지는 모릅니다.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분명히 어떤 일이 이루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까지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뭐뭇을 해왔다. 먼 과거에 이루어진 일들, 성취가 되어진 일들, 그리고 뭐뭐 하고 있었다. 그래서 완료형하고는 완료형은 지금 바로 전에 완료되어진 사건을 말하고 있지만 과거 완료라고 하는 것은 먼 오래전에 어떤 일이 계속 진행되어져 오다가 그 전에 완료가 이미 되어진 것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뭐뭇을 해왔다, 뭐뭇을 하고 있었다, 그때에 뭐뭇을 했다 했을 때 과거 완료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태를 보겠습니다. 태에서는 능동태, 중간태, 수동태, 중수동태, 중간디포, 수동디포, 중수디포 일곱 가지의 태가 있습니다. 자, 이 태에는 능동태가 있습니다. 능동태는 A로 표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직접 행동을 능동적으로 한다는 말이다. 외부의 힘이 없이 내 자신 스스로 자발적인 행동, 내가 하는 것이다. 외부의 힘이 없이 내가 옷 입고, 내가 놀고, 내가 살고, 내가 행동하고 외부의 힘을 받지 않고 움직이는 것. 자신이 직접 해석은 자신이 직접 뭐뭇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능동태는 외부의 힘을 받지 않습니다. 어디 가는데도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가고, 올 때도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오고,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스스로 판단 결정해서 행동하는 것을 능동태라고 설명을 합니다. 능동태는 A로 표기하게 됩니다. 자, 수동태가 있습니다. 수동태.
수동태는 P로 표기를 합니다. 수동태는 외부의 힘, 외부의 영향을 통해서 움직이는 행동이 곧 수동태입니다. 뭐뭐하게 되어진다, 뭐뭐하게 되어졌다 라고 할 때는 외부의 힘을 받아서 내가 움직였다는 겁니다. 아이가 바로 태어나면서, 태어나면서부터는 부모님에 의해서 움직이고 살아가게 됩니다. 완전히 수동태가 되어지는 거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습니다. 부모님에 의해서 아이는 행동하고 움직여지고 부모님의 도움이 없이는 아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들은 세상에 태어나지만 스스로 살아갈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의 도움으로 수동태로 아이들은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뭐 우는 것, 자는 것, 빠는 것, 싸는 것, 그리고 나머지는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다 수동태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의 자녀들도 그래요. 우리가 어리고 연약할 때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위하여 노력하고 말씀 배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라고 하니까 강요에 의해서 안 하면 혼날 것 같으니까, 이러한 신앙생활은 다 어린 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이며 또 수동태적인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스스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어린아이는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서부터 열까지 다 알려줘야 되고 성장할 때까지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을 할 수가 있을 때까지는 수동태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P로 표기를 한다. 수동태는 주체가 외부의 힘을 받아서 행동하고 움직여지게 될 때에 바로 P 수동태라고 말한다. 또 M이 있는데요. 이 M은 중간태가 되어집니다. 이 중간태라고 하는 것은 M으로 표기하는데 주어가 행동의 결과가 자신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이다. 일종의 재귀 동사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행동이 자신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부메랑과 같은 것이다. 부메랑을 던지게 되면 부메랑이 뱅글뱅글 돌아서 던진 사람에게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태라고 하는 건, 이 재귀동사라고 하는 건 나의 행동이 도리어 나에게 돌아왔다. 메아리와 같다. 높은 산에 올라가서 저 앞을 바라보고 야호라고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면, 소리를 치면 그 소리가 앞, 저 앞에 있는 산에 부딪혀서 다시 내 귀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해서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하는, 내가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태, 자기 자신을 위하여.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것도 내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지만 사실 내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봉사하고 충성한다라고 하는 것도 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예요. 그래서 내가 한 행동이 도리어 나에게 다 돌아온다는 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사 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복을 주신, 주시느냐? 너를 저주하는 자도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고 너를 복주는 자에게 내가 그 복을 너에게 주겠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속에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한다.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십삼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속에 보면 원수를 원수 갚지 말라. 바로 하나님께 맡겨라. 그 원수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이 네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말고 벗은 자에게 입혀주고 목마른 자에게 먹을 거 마실 것을 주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한가라고 하면은 내가 원수 갚으면 그 원수 갚는 나의 행동이 도리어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그 말, 그 말이 도리어 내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이 말이 바로 재귀동사다라고 합니다. 표기를 M으로 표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가 말을 해도 이 말을 무조건 내뱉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왜? 내가 했던 말이 도리어 나에게 그대로, 나의 행동이 그대로 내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가 나오는데 이라고 하는 것은 중간태와 수동태를 합쳐놓은 것을 중수동태라고 얘기합니다.
중수동태는 이로 표기하는데 중수동태는 누구에 의해서 되어지는데 결과는 나에게 돌아온다. 구원은 전적인 수동태가 되어지는데 그 결과는 내게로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이것을 중수동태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엇이 되어졌다. 중간태하고 수동태가 합쳐진 것이기 때문에 중간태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수동태는 뭐뭇이 되어졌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이가 나올 때는 중수동태, 중간태와 수동태가 합쳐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D가 나오는데 D는 중간 디포라고 합니다. 이 중간 디포가 나올 때 표기는 D로 표기하게 됩니다. 이 디포라고 하는 것은 또 설명이 또 복잡하니까 예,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디포는 능동태로 해석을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중간 디포기 때문에 중간태와 능동태로 해석을 합니다. 중간 디포, 내가 뭐, 내가 하는데 그의 결과가 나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능동태와 중간태가 합해지면 중간 디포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해석을 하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직접 무엇을 했다라고 할 때는 중간 디포가 되어집니다. 예, 수동 디포가 있는데요. 수동 디포라고 하는 내용은 O로 표기합니다. 이렇게 O가 나올 때는 태에서 아, 수동 디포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디포라고 하는 것은 능동태로 해석해 준다. 그래서 수동태와 능동태가 함께 합해져서 사는 것을 수동디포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뭇에 의하여 자신이 직접 뭐뭇을 했다. 수동태이기 때문에 수동태이기 때문에 뭐뭇에 의하여 외부의 힘을 받았다는 거죠. 뭐뭇에 의하여 자신이, 예, 디포는 능동태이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어떤 일을 뭐뭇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중수디포가 있어요. 이 태에서 마지막인데 중수디포는 N으로 표기합니다.
그래서 이 중수디포는 중간태, 수동태, 능동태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것입니다. 세 가지가 합해진 것이 바로 중수동태가 됩니다. 중간태, 수동태, 디포 합쳐진 것이다. 그래서 해석하게 되면 누구에 의해서 되어지는데 나도 거기에 한마음이 되어 동참해서 움직여지고 그리고 그 결과가 도리어 나에게 돌아오게 된다. 그래서 중수디포로 사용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뭐뭇이 되어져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고 했을 때는 중간태가 되어지고 뭐뭇이 되어져서 라고 할 때는 수동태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자신이 직접 뭐뭇을 했다라고 할 때는 능동태가 되어집니다. 이 중수디포가 이 성경에서 신약에서 헬라어에서 보면은 많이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간간히 나오는 곳이 있어요. 자, 그래서 법시태 이 동사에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사는 V자로, 영어 V자로 표기를 합니다. V자가 나오면은 아, 이건 동사다 이렇게 말씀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법시태 해석할 때에 이미 명사하고 품사 배열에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I가 직설법도 I고 미완료도 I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미완료와 직설법하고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원문을 보면서 여기 순서가 있습니다. 배열이. 그래서 순서에 따라서 배열이 되어져야지 앞뒤로 막 뒤죽박죽이 되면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막 뒤죽박죽이 되면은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도 이 법, 시태, 배열을 잘 맞춰서 읽고 해석을 해 주어야만이 명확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걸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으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